차이에 대한 정리. 본문 말씀은 요한복음 9장 24절에서 34절입니다. 각자 묵상하시기 바랍니다. 내 아들아, 이스라엘 백성이 차이를 극복하지 못하고 넉넉하지도 못한 자신과 세상의 집착을 정리하지 못한 고로 모두 광야에서 소멸되었느니라. 나의 나라의 질서를 알려주고 보여주고 말하여 주어도 미혹의 무서움을 감당치 못함으로 그 미혹의 무서운 결말을 자취하였느니라. 그들은 나의 선민이라고 스스로 주장하면서도 시간과 공간과 물질에 대한 개념이 아무것도 정리가 안 되므로 생명의 끝자락 하나를 보는 것조차도 이룰 수 없었느니라. 이스라엘 백성은 예수님의 나라와 세상의 차이를 극복하지 못한 채 예수님을 사랑하지는 않고 끝내 별 볼 일 없는 자기 자신과 세상을 더 사랑하다가 광야에서 죽고 말았습니다. 예수님 나라의 질서를 아무리 깨우쳐 주려고 해도 나 자신과 세상이 더 소중하다는 미혹에 빠져 있으니 진짜를 구분 못하고 생명을 얻지 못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선택받은 선민이라며 자신은 당연히 구원받았다는 착각을 하였지만 시간과 공간과 물질의 한계에 대하여 알지도 못하면서 그 모든 것을 초월하시는 예수님에 대해서는 알고 싶어 하지 않으니 눈에 보이는 시간과 공간과 물질의 한계에 갇혀서 살다가 끝내 예수님을 만나지도 못한 채 죽음에 이르게 되는 것입니다. 내 사랑하는 아들아, 네가 만민에게 나의 이 사실을 증거할 때에 이러한 나의 나라의 사실이 모두 무효가 되는 듯한 현상에 참으로 많이 힘들어하고 괴로워할 것이니라. 그러나 너는 나의 최선을 다하라. 일관되게 나 예수의 창조주됨과 주권자됨을 증거하라. 나의 질서 체계를 정직하게 말하라. 듣고 안 듣고에 너의 감정을 두지 말라. 예수님과 예수님의 나라에 대해서 아무리 외쳐도 그 모든 것이 다 사실이 아닌 것처럼 사람들은 자기 자신과 세상만 바라보고 있으니 전하는 자는 외롭고 고통스럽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이미 사람들이 듣지 않을 것을 알고 계심에도 불구하고 택하신 종에게 엄중하게 명하십니다. 사람들이 듣지 않는다고 실망하거나 타협하지 말고 듣든 말든 시종일관되게 예수님은 창조주요 주권자가 되심을 증거하고 예수님의 질서가 무엇인지 거짓없이 말하라고. 사람은 사람과 세상에 답이 없음을 알고도 그것을 염려하고 극복해 나갈 수 있다고 말하나 그것은 사람이 선택하고 싶은 것을 말할 뿐이니라. 사람과 세상에 답이 없다는 것을 우리는 이미 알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인간 스스로 다 이겨낼 수 있다고 말하는 것은 결국 예수님은 끝까지 필요 없으며 예수님 없이 어떻게든 사람끼리 사는 삶을 선택하고 싶은 것입니다.
내 아들아, 너는 나의 나라와 세상의 차이가 얼마나 크고 얼마나 심각하게 차이가 나는지를 다 알고 있느니라. 부지불식 중에 이것을 넘어서지 못하는 사람을 보면 네 마음이 나의 마음으로 괴로움이라. 이 일이 선민임을 말하는 자들 가운데 더욱 많으니 이 일이 나를 괴롭게 하는도다. 차이를 원하거든 자신이 차이나는 선택을 하여야 할 것이니라. 예수님의 나라와 세상은 크고 심각한 차이가 있습니다. 이 차이를 깨닫지 못하고 세상의 한계를 넘어서지 못하는 사람들로 인해 예수님께서 괴로워하시고 예수님의 마음을 가진 종들도 동일한 괴로움을 느낍니다. 특별히 본인이 선민이라고 거룩하다고 구원받았다고 자부하는 사람들 중에 더 많아서 괴롭다고 하십니다. 세상 속에서 선민이라는 구분된 신분의식 속에 사는 것이 차이를 만드는 것이 아닙니다. 진정한 차이는 세상과 차이가 나는 선택을 할 때에야 얻어지는 것입니다. 스스로 선민이라 하는 사람의 삶 속에서의 모든 선택이 나 자신을 위한 세상적인 것이라면 세상 사람들과 전혀 차이가 없는 것입니다. 거짓은 들통이 나느니라. 그들이 스스로 이르기를 나의 선민이 아니었던 적이 한 번도 없었음이라. 그러나 나의 나라에서 그들을 볼 수 없느니라. 그들의 말은 번지르르 하며 돌아서면 세상을 말하기를 즐기느니라. 이것을 구별하는 것은 오직 나 예수만을 향한 사랑이니 오늘날 너희가 이 말을 듣거든 돌이켜 정말 나를 사랑하는지 점검하라. 거짓말하는 자는 우상숭배자라. 사랑은 사랑하는지 사랑하지 않는지 철저히 구분되느니라. 이제부터는 내가 너희를 사랑한다 하는 말을 헛되이 듣지 말라. 내가 너희를 심히 사랑하노라. 본인은 평생 선민이었다고 주장하지만 예수님의 나라에서 볼 수 없다면 그는 세상과 아무 차이 없는 삶을 살았던 것입니다. 겉모습만 거룩한 척 사실은 세상을 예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바로 지금 나 자신부터 점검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 나는 선민의식 속에 젖어 살면서 세상과는 다르다고 말하지만 사실 스스로를 속이며 세상을 사랑하면서 살고 있지는 않은지, 정말 예수님을 사랑하기는 하는지 철저하게 점검하십시오. 예수님께서 우리를 사랑한다 하시는 말씀을 허투루 듣지 마십시오. 예수님의 사랑을 진지하게 받고 그 마음을 돌려드리면서 진실되게 오직 예수님만 사랑하십시오. 이것이 세상과의 분명한 차이를 만드는 유일한 선택입니다.
아빠, 사람들은 하늘이 땅에서 멀리 있는 줄 아나이다. 자신의 마음을 방만히 경영하는 자에게 화 있으리로다. 지금은 알 수 없으나 곧 알게 되리라. 주의 아들들이 잠시 이 일로 고초를 겪으리이다. 만민의 진리를 헛되게 여기는 자에게 복이 있으리로다. 주의 신부에게 지혜와 힘과 인내를 허락하소서. 이것들로 예수님만을 영원히 사랑할 문이 열리리이다. 예수님만 생명을 다하여 영원히 사랑합니다.